음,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해서 프로그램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일단 보시면은 음, 어, 고객사명의 이 내용을 어, 작성했을 때에 여기 이름 글자 이게 삼진전자니까 삼자만 써도 이게 삼진전자, 삼진전자가 이렇게 나오게끔, 또 뭐 전자를 치게 되면은 삼진전자, 엘지전자 이렇게 그 엘지전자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끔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하나, 하나 빠졌어요. 여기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텍스트가, 아, 목록 상자 있죠. 목록 상자. 목록 상자를 하나 추가하고요. 여기를 조금씩 내려야겠네요. 예. 그래서 자, 여기서 여기는 텍스트는 리스트 박스인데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쓰겠습니다. 고객 리스트, 고객 리스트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어, 먼저, 어, 고객사명부터 먼저 하고 나머지는 예전에 해봤기 때문에 뒤쪽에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거 먼저, 어, 배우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고객사명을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 음, 체인지로 바뀌었네요. 우리는 거기다가 이제 key in 할 때마다 그 회사의 이름과 여기 회사 이름을 썼을 경우에, 어, 삼, 전자라고 썼을 경우에 여기에 삼진전자, 엘지전자 이렇게 나오게끔 할 거고요. 삼진이라고 쓰면은 삼진전자가 이렇게 나오게 할 겁니다. 그래서 다 쓰지 않고 바로 목록에 여기서 선택해서 쓰게끔, 음, 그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쓸 때마다 뭐가, 어, 눌러지죠? 키가 눌러지죠. 키. 그래서 여기는 체인지가 아니라, 아, 가서 음, key press, key, key press하고 다운하고 다른 겁니다. 다른 거고 up을 할게요. Up. 자, 나머지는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값에 의해서, 어, 보는 거고, 음, 나중에 참조 자료로 따로 배울 테니까요. 우선 이렇게 하시고, 어, 이렇게 하고, 범위가 있겠죠? 범위는 많게 하지 말고 한 열 개만 할까요? 열 개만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for next 문을 돌려서 나중에 그 찾아낼 건데 개체부터 선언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dim 들어가서 dim 들어가서 고객 그 범위 고객사 리스트라고 하겠습니다. 리스트 쓰고 여기를 제가 레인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레인지는 이제 처음 보실 겁니다. 어, 나중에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음, dim 해서 dim에서 여기는 어, 고객 고객사명 쓰고 as 음, 여기도 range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set이라는 걸 하나 쓸 겁니다. set 해서 고객사 아, 리스트라고 해서 이렇게 쓸 거거든요. 우리가 어, 지금 어디에 있나요? 파라미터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일단 this workbook에 workbook에 어, worksheet work 어, sheet worksheet에 어, 파라미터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 range가 range range가 비원에서 비십까지, 자, 비원에서 비십까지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무슨 뜻이냐면은 this workbook 안에 있는 worksheet의 range 범위, 여기서 여기까지 십까지의 범위에 있는 요거를 하나의 객체로 볼 수 있는데 이 객체를 고객사 리스트에다가 이렇게 쏙 집어넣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쏙 집어넣는다. 근데 그냥 집어넣는 게 아니라 변수는 일반적으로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객체는 set을 붙여야 됩니다. 반드시 set을 붙여야 되고, 그렇다면 이 객체라는 거는 도대체 뭐냐? 여기 range 있죠. 일반적으로 integer나 이런 걸 쓰는 게 아니라 range라는 객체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무슨 얘기냐면은 range라고 하는 객체를 형식을 이렇게 선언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고객사 리스트는 어, range라는 객체로 어, 선언이 되고 대신 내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빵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런 걸 두고 어, 우리가 이론 VBA 이론 시간에도 했는데 어, noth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거는 range니까 아, range 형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고객사 리스트가 range죠. range 형식인데 range를 여기다 넣으니까 넣을 수가 있는 거죠. 그대로 쏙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말이 여기 뒤에 있는 내, 그 range 범위가 요거랑 똑같다. 결국 요거랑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지 set이 붙은 이유는 여기에 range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객체이기 때문에 set이랑 붙였어요. 문법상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였거든요. 어, 왜 이렇게 했는지는 뒤에서 한번 또 볼게요. 어, 물론 뭐 여러 가지 예전에 사용한 count A라든지 이런 거 사용해도 되는데 요건 조금 다르게 하려고 합니다. 어, 검색을 할 건데요. For 어, 또 새로운 겁니다. For each each 그 다음 어, 고객사명 고객사명 in 음, 고객사 리스트 이렇게 쓸 겁니다. 그리고 next로 끝나죠. next. 이게 어, 무슨 뜻이냐면은 for each 문이잖아요. 그 전에 이제 for next 문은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조금 유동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고객사 리스트가 열 개로 지금 할당이 돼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일 번부터 해서 십 번까지 되는데 여기에 들어있는 range의 총 그 범위에 해당되는 값이 여기 쏙 들어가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어 오까지 됐다면 오가 들어갈 것이고 십까지 됐다면 십이 들어갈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범위에 들어가 있는 모든 것들을, 모든 범위에 그 하나 있는 것들을 한 놈씩 여기다 불러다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래서 첫 번째는 뭡니까? 아, 고객사 명이죠. 고객사 어 고객사 명은 굳이 할 필요 없죠. 그러니까 고객사 명 빼겠습니다. 자, 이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삼진전자네요. 삼진전자가 일로 쏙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다시 들어갈 때는 두 번째 거 뭡니까? 엘진전자가 여기에 두 번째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아람 아, 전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빙글빙글빙글. 그러니까 여기는 리스트 쭉 리스트가 있으면 그 리스트 한 놈 한 놈 한 놈 한 놈 한 놈이 여기에 쏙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범위 내까지. 여기 몇 개 있을지 몰라요. 여러 개가 있으면 또 그 여러 개 있는 만큼 더 한다는 뜻입니다. 어, 나중에 또 for each문 쓸 테니까요. 그때 가서 또 어, 사, 그 배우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은 여기에 있는 범위만큼의 에, 그 반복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가서 다시 볼게요. 음, 자, 그렇게 하면서 뭘 찾는 거죠? 우리가 그 여기에 여기에 글자를 쓸 거잖아요. 여기다가 글자를 쓸 건데 여기에 글자를 썼던 거랑 어, 글자 한 자라도 같으면은 거기에 아까 그 리스트 요거 여기에 고객 리스트에다가 아, 딱 보여줄 겁니다. 자, 다시 내려와서 여기다 써놓을게요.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자, 넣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if문이 필요하겠죠? 자, 어떻게 쓰냐? if 만일에 if 만일에 어, 어떤 게요? 음, 고객사명이죠. 고객사명 여기 첫 번째 들어왔던 한 놈이 like랑인데 like는 뭐 한 개라도 뭐 똑같은 게 있으면 찾아내는 거예요. 어, 찾아내는 거예요. 자, and if 이렇게 나오면은 고객사명에 예를 들어서 삼진전자 들어가 있다. 그러면 삼진전자가 첫 번째 게 쏙 들어가고 내려왔죠. 이 삼진전자가 제가 이제 십이 이 그 아까 텍스트 저, 저, 어, 여기다가 글자 쓸 거잖아요. 삼진전자라고 딱 치면은 삼진전자를 치면은 어 똑같은 거 찾았죠. 어, 똑같은 거를 찾았으니까 여기가 바로 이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가 자, 그래서 실행되면 어떻게 됩니까? 고객 리스트에다가 추가를 되겠죠. 자, 여기를 띄워다가 여기다가 고객 리스트에다가 추가를 하는데 추가할 때는 add item이죠. add item, item. 그래서 리스트에다가 add item 하겠다. 뭐를 넣으려고 하죠? 고객 사명. 조금 전에 검색했던 여기서 나왔던 요 놈을 거기다가 또 넣겠다는 거죠. 자, 됐나요? 그리고 else도 하나 써놓을까요? else 아니면은 뭐 아무것도 수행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어, 십이 고객사명에다 쓰는 거에 앞에다가 이렇게 추가하겠습니다. 뭐냐면은 이렇게 추가하면 앞에 우리가 그 삼진전자라고 하는데 전자만 쳐도 나와야, 되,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전자라고 쓴 거는 여기에 글자가 나올 거고 앞에 무엇이 오든 뭐가 오든 이런, 뜻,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가 오든 뒤가 뭐가 오든 어쨌든 간에 나는 여기에 쓴 글자랑 똑같은 거, 여기 쓴 글자랑 똑같은 게 하나 있으면은 그대로 나는 어, 추가하겠다는 거죠. 추가하겠다. 그래서 이렇게 어, 추가하겠, 추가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냥 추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and가 있어야겠죠. and. 그 문자와 문자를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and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실행을 해볼까요? 음, 실행을 하면은 첫 번째 어, 삼 나오죠? 삼진전자 이렇게 나오죠. 삼진전자. 이번에는 엘진전자, 엘지만 써도 밑에 보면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걸 기존에 있는 데이터들이 남아 있으니까 이거 삭제를 해야 되죠. 그래서 들어갈 때 기존 데이터를 삭제를 해야 됩니다. 고객 리스트라는 이 이름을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할까요? 음, 여기서 선언했으니까 여기쯤에 점 클리어라는 게 있습니다. 클리어. 자, 고객 리스트에 있는 내용을 모두 지우겠다. 그러니까 키가 한번 up 될 때마다 눌러서 키, 어, up 될 때마다 한 번씩 불러오죠. 그때마다 계속 불러오는 거죠. 불러올 때 클리어 한번 하고 글자 써 있는 거, 거기에 써 있는 거에 똑같은 걸 먼저 찾아다 찾아서 여기다 넣는 거죠. 그리고 내려오고 그또 두 번째 글자 올라가는데 그때마다 예를 들어서 글자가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삼 시옷 하나 들어가죠. 시옷. 그죠? 시옷 하나 하고 내려온 다음에 끝내고 다시 또 제가 누르면은 사로 될 글자가 들어가서 또 이거 클리어하고 거기 있는 내용을 모두 클리어하고 또 내려가서 사자랑 똑같은 걸 찾습니다. 없네. 있으면은 또 들어가고요. 딱 그러면 또 한 바퀴 돌죠. 삼 썼습니다. 삼 쓰면은 이제 삼자 똑같은 게 있죠. 그래서 이제 하나가 나오기 시작하겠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기존 거는 지우고 또 글자가 아, 하나씩 완성되어 갈 때마다 그 놈과 똑같은 거를 여기서 찾는 겁니다. 계속 비교. 제가 쓰는 거는 여기가 나올 거고 여기 들어갈 거고, 자, 여기서 이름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비교를 해내는 거죠. 자, 그래서 실행을 하면은 여기다가 삼, 삼, 그죠? 삼진전자 나오죠? 자, 이번에는 뭐, 아, 아람전지, 그 다음에 전자 하면은 두 개 업체, 여기 전자 두 개죠. 여기 전지입니다. 전지. 이건 전지니까 지, 또는 어, 람, 아람전자 이렇게 나오죠. 아, 점지가 나오죠. <laughs> 자, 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값을 그 넣어야 되잖아요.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쏙 들어가야겠죠. 아, 이 상태에서 이 값을 그대로 넣어도 되는데 저는 이걸 더블 클릭해서 넣는 것도 해보게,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 자, 더블 클릭은 여기서 하죠. 자, 여기서 음, 클릭이 아니라 더블 클릭이니까 이렇게 바꾸시면은 이렇게 값이 나옵니다. 나오면은 기존 거 이건 필요 없으니까 좀 날려버리겠습니다. 날려버리고 여기다가 우리 고객 리스트잖아요. 자, 고객 리스트에다가 여기 있는 것을 고객사 십이 고객사 명에다가 넣을 거잖아요. 더블 클릭했을 경우에 자, 는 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한번 눌러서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자, 실행 눌러서 여기다가 삼, 삼진 하고 더블 클릭 하면 들어가지죠. 그 다음 내가 또 뭐 여기 아 쓰고 더블 클릭 하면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은 음, 됐네요. 자, 그럼 여, 여기에 두 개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고 작성자명이 나와야 되는데 작성자명은 여기 있죠. 작성자명은 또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조금씩 바꿔가면서 해봅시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음, 작성자명이라고 해서 이름 정의로 해서 여기 글자가 나오게끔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조금 키워서요. 데이터 수식 있죠. 수식 클릭하시면은 음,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여기 쭉 누른 다음에 그래서 첫 행, 첫 행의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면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뭡니까? 작성자명 이렇게 여기까지 자동으로 이름 정의가 됩니다. 자, 여기 이 범위 이름 뭐라고요? 여기까지 범위 이름은 작성자명이라고 적혀 있죠. 그러면은 여기 가서 쭉 row, R로 시작합니다. R로 시작하는 걸 찾습니다. 로우 소스라고 있는데 여기다가 작성자 명이라고 쓰겠습니다. 작성자명 엔터 치면은 실행하게 되면은 여기 눌러보시면은 자, 홍길동, 김길동 이렇게 나오죠. 자, 견적일자는 그냥 타이핑 치겠습니다. 다음에 달력 기능은 다음에 또 제가 또 진행하도록 하고요. 이공일구 다시 십 다시 뭐 이십 이렇게 쓰고요. 고객사명은 이제 삼진전자, 삼, 자, 삼진전자 더블 클릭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됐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